흐물 흐물 하십니까? 예전같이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스프린트 인터벌을 시작해야 할 시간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 변화된 세상을 마음껏 즐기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스프린트 인터벌은 15초간의 전력질주, 45초간의 휴식, 이것을 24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이렇게 많이 더운 날에는 45초 대신 90초 정도 쉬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정말 우리 전신 운동을 가능하게 해주고 특히 허벅지, 엉덩이, 코어 근육 단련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 스프린트 인터벌을 하면서 뒷발로 차는 동작, 이 차는 동작에서 바로 우리의 모든 근육, 우리 온몸의 근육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근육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아침이 낯설게 느껴지십니다. 그렇다면 스프린트 인터벌을 시작해야 할 시간입니다. 우리의 건강에 좋은 것은 혈액순환 그리고 근력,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정말 15초간 전력 질주를 통해서 우리의 최대 심박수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최대 심박수가 바로 우리 혈관의 움직임, 혈관의 흐름을 아주 원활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뒷발로 차는 이 치명적인 동작, 이것이 바로 엉덩이 근육을 단련시켜 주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체와 코어 근육의 핵심이 되는 것입니다. 예전 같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저와 이 짧고 폭발적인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 젊은 시절의 여러분 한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